구룡포 육리입니다.
음.
하네.
이게 안 들어간다. 전부 다 아직 쓴다. 냉동.
안녕하세요. 맛있는 소주 안주를 찾아다니는 맛사장입니다. 포항여행 갔을 때 방문하기 좋은 포항 맛집 5곳을 소개하려 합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메뉴는 주물럭과 오징어 석쇠가 대표 메뉴이며 그 외 다양한 찌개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기본 반찬은 콩나물국, 상추와 깻잎, 쌈장, 마늘, 고추, 오이무침이 같이 나오며 배추김치는 별도로 주문하면 가져다 줍니다. 이거 고기가 얇고 탄다고 바로바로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고기가 그 말하려고 그랬는데?
통했네.
음.
맛있어?
양념이 매콤하고 달달하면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밥도둑이야 이거.
밥도둑?
와, 진짜 맛있어. 말도 안 하고 너무 먹기만 하는 거 아니에요?
고기가 달달하면서도 짭조름하면서도 심지어 매콤해.
맞아. 응.
솔직히 내가 근래 먹은 제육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고기가 얇아서 더 맛있다.
어, 어. 쌈을 싸 먹어보겠어.
쌈을 싸 먹어보겠어.
상추도 내가 딱 좋아하는 사이즈야.
상추 좋아하는 사이즈야?
밥 올리고, 올리고.
밥 올리고, 고기 올리고.
이게 쌈장 그런 거 안 들어가도 돼. 그냥 이 양념 자체가 완벽해.
아, 쌈장 같은 거 안 넣고? 이 맛이야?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아, 진짜.
역시야.
역시 그냥 긴 말 필요 없어? 역시 딱 두 글자로.
그 매콤한 양념이랑
응.
그리고 기름진 맛, 이 밥의 담백함이 너무 잘 어울려서 진짜 맛있다.
응.
볶음밥이 진리요.
27,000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맛있는 주물럭과 볶음밥을 소주와 같이 먹을 수 있어 정말 행복했습니다.
볶음밥 필수.
메뉴는 백반과 세 가지의 김밥으로 구성되어 있고 주류는 판매하지 않았습니다. 이 식당의 장점은 밥을 별도 비용 없이 추가로 더 먹을 수 있습니다. 쌀밥과 보리밥을 섞은 밥이 숭늉과 같이 기본으로 나왔으며 반찬은 지포와 콩잎, 콩나물 무침, 열무김치, 배추김치, 배추나물, 그리고 오이무침이 나왔습니다.
어. 음.
김치를 비롯해 반찬은 하나하나 깔끔하니 간이 적당히 잘 되어 있어 참 맛있었습니다.
밥이 엄청 많아.
진짜 많아.
<laughs> 음.
된장이 진짜 구수하지, 여보.
어우, 국물이 끝내주네. 음. 고등어가 간이 잘 돼서 맛있다.
응. 그래?
된장찌개도 정말 국물이 진해.
보리밥에 비벼보겠어.
보리밥에
그리고 열무김치 조금 넣고, 콩나물도 조금 넣고, 이것도 조금 넣고, 참기름,
맛까지
쪼룩, 고추장.
고추장. 짜잔.
고추장과 참기름이 준비되어 있어 각종 반찬을 넣고 비벼 먹을 수 있어 참 좋았습니다.
야스.
고추장이 달달하니.
고추장이 달달해.
그리고 보리밥이 뻑뻑하지 않고 약간 촉촉하다 그래야 돼. 보리밥은 보통 퍽퍽하잖아. 촉촉하니.
된장찌개.
된장이 진짜 진하고 고소하니 진짜 맛있지 않아?
스카스카.
스카스카.
나는 고추장보다 된장에 비벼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된장이 참 맛있어 보리밥과 반찬을 넣고 비벼 먹으니 정말 맛있었습니다.
된장이 구수해서
1인분 6,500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푸짐하고 맛있는 밥상을 만날 수 있어 정말 행복했습니다.
밥이랑 잘 어울려서 된장에 비벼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메뉴는 빨간 국물의 아구찌개와 하얀 국물의 아구지리, 아구수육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본 반찬은 멸치볶음, 미역초무침, 땅콩볶음, 배추김치, 계란찜이 같이 나옵니다.
딴 데도 엄청 푸짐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2만 원짜리지? 와,
큼지막한 생선 살은 여보 줄게.
맛있겠다.
특별히
특별히
야채도 같이 먹어.
야채도 많이 줘. 아구 진짜 부드러워.
그건 아구가 아니야.
이건 아구 간.
간? 아구 간도 먹어?
여보, 아이스크림 같아.
아, 입에서 녹아?
녹아. 와, 국물이 매콤하면서 깔끔하고 되게 담백해. 자극적이진 않은데 맛있어.
음.
국물이 시원해서 술이 술술 들어간다. 밥이랑
밥도 내가 좋아하는 약간 김밥.
그치. 여보가 좋아하는 진밥.
난 생선살.
아구 진짜 맛있어.
살을 이렇게 잘 발라서
발라서
짠! 완성.
간장 찍어서.
생선살이 되게 담백해.
맞지? 그치. 그리고 쫄깃해.
쫄깃하고. 이거 알아?
뭔가.
엄청 쫄깃하고 아구찜 먹을 때 나 이 부위 되게 좋아하나.
아, 알지. 진짜 맛있어.
쫄깃쫄깃해.
쫄깃쫄깃.
너무 맛있어. 그리고 특히 국물이 끝내줘. 그거 진짜 맛있겠다.
그치. 엄청 커. 통통해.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지.
아구탕에 들어간 아구살들이 전체적으로 통통하고 큼직해 술안주로 먹기
맛있어요?
살이 부드러워.
너무 좋았습니다.
와, 국물 너무 맛있네. 밥 말아 먹어야 돼, 국물에 무조건. 무조건.
국물이 시원하니 얼큰한 게 밥의 담백함과 잘 어울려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 맛이야, 뭐.
맛이야? 잘 먹어 아주.
와, 진짜 끝내준다. 와,
2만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정말 맛있고 푸짐한 아구탕과 소주를 한 잔 먹을 수 있어
한 간이 안 돼 있어.
이 맛이야.
정말 행복했습니다. 메뉴는 다양한 물회 종류와 회, 탕 종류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본 반찬은 때에 따라 다른데 우리가 방문했을 때는 김치전, 파전, 두부조림, 생선조림, 도토리묵, 꼬시래기와 매운탕이 나왔습니다.
포항은 물을 시키면 매운탕을 공짜로 준대.
그러니까. 와.
맞다.
맛있지?
진짜 안에 들어간 게 푸짐하네. 시원하니 매콤한 물회의 국물과 회의 싱싱함이 잘 어울려 참 맛있었습니다.
회가 일단 싱싱하다.
싱싱해?
싱싱하고 국물이 매콤하니 시원해서 맛있다.
회덮밥. 회덮밥에 밥을 볶아줍니다.
스카스카. 와, 회덮밥 비주얼은 진짜 좋다.
미역, 배, 생선, 상추.
와.
회랑 야채.
회덮밥에도 4가지의 회가 들어가는데 그 양이 푸짐해 정말 좋았습니다.
해서 미역도
짜잔.
참기름이 들어가서 참기름.
응? 아, 참기름이 들어가서?
물회와 다르게 다른 매력이야. 회덮밥 먹고 매운탕 먹으니까 맛있지?
매운탕이 얼큰하고 시원해 회덮밥과 같이 먹기 참 좋았습니다.
미역이랑 꼬시래기까지 들어가니까 식감이 더 좋다. 고추장도 적당히 매콤한 게 회의 식감이 좋아서 진짜 맛있어.
물에 남은 밥을 다 말아 먹었어.
그래. 말아보십시오.
물회의 매콤함과 밥의 담백함 그리고 회의 식감이 잘 어울려 물회에 밥을 말아 먹으니 정말 맛있었습니다.
회랑 밥이랑 되게 잘 어울려. 따로 먹을 때도 아까 그 생각을 했거든? 근데 말아서 먹는데 되게 맛있다. 그냥 물회만 먹을 때보다 밥 말아 먹으니까 더 맛있네.
싱싱한 물회와 회덮밥 그리고 매운탕을 3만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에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정말 행복했습니다.
밥과 물회와 물회 육수와 회가 되게 잘 어울려.
여보가 원래 물에 밥 말아 먹는 거 좋아해.
메뉴는 모리국수 단일 메뉴이며 기본 반찬은 국수와 곁들여 먹을 수 있게 배추김치와 무말랭이가 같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고기가 비싸거든. 매만에 11만 원 나도 안 쓴다. 우리는 아마 8년째 이 고기를 쓰고 있어. 이런 고기를. 우리 하얗잖아 고기가.
그게 미역초라고요?
미역초. 미역초가 달달하고 홍합 달달하고 게 다시 나고 이렇기 때문에 조미료 필요 없다 우리는. 그래서 그런 밥 말아 먹는 집이 비싼 고기 쓸 때는 내가 이거 했잖아.
아, 조미료가 안 들어가는구나.
그만큼 우리 어디 가도 맛있어야 되거든.
미역초.
미역.
미역초. 이 옛날에 고기가 많은 시절에.
와, 맛있겠다.
양도 엄청나네.
면이 생면이래?
콩나물도.
국물이 대박이야.
<laughs>
올려서
이게 생각보다 엄청 뜨겁네.
그럼 끓인 건데.
매콤하면서 자극적이야.
어,
근데 막 짜지는 않아.
짜진 않고.
해산물의 맛이 잘 우러나서 깊고 맛있는 것 같아.
어,
얼큰하네. 되게.
되게
미역초라는 생선과 싱싱한 홍합, 대게가 들어가 국물이 깊고 얼큰하면서 참 맛있었습니다.
미역초.
미역초.
다른 식당에는 다들 아귀가 들어간대.
그치?
근데 미역초가 이게 귀한 거래. 비싼 거래. 먹어보겠어.
<laughs>
입에서 녹아. 팝타임.
빠빠이. 아우, 맛있겠다. 통째로. 여기는 국물 진해서 밥 말아 먹어도 진짜 맛있을 거야.
맛있어. 짜잔.
짜잔. <laughs> 와, 진짜 맛있겠다. 밥도 되게 꼬슬꼬슬해 보이냐.
응. 아, 뜨거.
<laughs> 좋아?
음.
엄마 이거 맛있어?
난 면보다 밥.
면보다 밥?
국물이 시원하고 깔끔해 밥을 말아 먹어도 참 맛있었습니다.
괜찮아?
맛있다.
콩나물이 들어가서 또 시원한 맛도 있는 것 같아.
밥이 들어가서 더 맛있다.
1인분 9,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해산물이 들어간
근데 진짜 뜨거워.
약간 죽 같기도 하고.
맛있는 국수를 먹을 수 있어 정말 행복했습니다.
근데 진짜 뜨거워. 조심.